이일 목사의 예수님께 올인하는 오 분 영성 칼럼.
코로나 방역을 위한 제재가 풀리면서 우리들의 일상이 코로나 팬데믹 이전으로 돌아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완전히 예전하고 똑같은 일상으로 돌아갈 수 없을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즉, 포스트 코로나는 과거의 일상이 아니라 새로운 일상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교회와 그리스도인들도 과연 이전의 신앙생활로 돌아갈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사실 코로나 팬데믹 기간 동안 교회와 성도들의 삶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익숙해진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와 상관없이 기독교와 교회 그리고 성도님들도 포스트 코로나 새롭게 시작된 일상 속에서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할 것인가 고민이 많을 줄 믿습니다. 목사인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포스트 코로나에는 이런 일들이 벌어질 거라 생각하며 준비했다 해도 막상 현실이 되었을 때 벌어지는 일들은 예상과 다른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불확실하고 불안정한 시대일수록 본질로 돌아가서 본질을 붙잡는 신앙생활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신앙생활의 본질 중에 하나가 교회 중심의 신앙생활입니다. 우리가 코로나 팬데믹처럼 특수한 상황이 오래 지속되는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특수한 것이 일반적이 되는 경우를 경험합니다. 가장 쉬운 예로 온라인 예배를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온라인 예배를 일 년 반 동안 드려온 성도들이라면 이제 온라인으로 드리는 예배가 일반적인 예배처럼 생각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목사님들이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드리라고 하면 요즘 말로 굳이 하며 물음표를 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본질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물론 아직도 온라인 예배밖에 드릴 수 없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경우는 어쩔 수 없지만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면 교회가 정한 시간에 나가 예배 드릴 것을 강력하게 권장합니다. 이것은 교회의 출석 숫자나 헌금을 늘리고 교회를 성장시키기 위한 목적을 뛰어넘는 신앙의 본질적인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기독일보에서 요즘 미주 한인교회 reopen이라는 주제로 예전과 완전히 똑같지는 않지만 방역 제재가 풀린 상황에서 다시 시작된 대면 예배에 대한 탐방과 인터뷰 글들을 연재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엘에이에 있는 한 교회 담임 목사님께서 이런 이야기를 하신 것을 읽었습니다.
팬데믹은 분명히 전환점입니다. 그러나 그 전환에 있어 언제나 기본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팬데믹을 통해 종말의 때를 떠올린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를 통해 믿음이 있는 사람은 무엇이고 무엇이 본질이고 무엇이 비본질인가를 생각해야 합니다. 즉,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본질로 돌아가야 한다는 요지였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를 섬기시는 한 장로님은 어려운 때를 이제 지나면서 더욱 예배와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이 간절해진 때에 재개방이 이루어졌고 감사한 마음으로 늘 예배당을 찾고 있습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한 젊은 청년은 팬데믹을 거치며 새롭게 맞이하는 대면 예배는 더욱 기쁨과 감사가 넘칩니다. 함께 다 같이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된 것도 좋지만 예배당에서 마음껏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음이 무엇보다도 기쁩니다. 라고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리는 감격을 표현했습니다. 저는 이 교회만이 아니라 다른 많은 교회와 성도님들도 교회에 나와 예배를 드렸을 때 비슷한 느낌을 받았고 감격과 기쁨 그리고 은혜를 받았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것이 교회 중심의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이유를 신학적으로 설명하는 것보다 더 확실한 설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땅의 교회는 약 이천여 년 전 성령님께서 오신 이후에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이천 년이 넘도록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통해 온 세상을 구원하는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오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현실의 삶만 일상생활로 돌아오지 마시고 여러분의 영적인 삶도 교회 중심의 신앙생활로 돌아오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카고 안디옥 교회를 담임하시는 이일 목사의 예수님께 올인하는 오 분 영성 칼럼이었습니다.